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월요일인데 잘 쉬고 계시나요? 네, 박스테파노입니다. 네, 먼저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해 주시고요. 제목에 보면 전화번호 있으니까 박스테파노 브이아이피방에 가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목에 전화번호로 브이아이피방 가입을 희망합니다. 문자 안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금액은 뭐 하루에 오천 원, 하루에 오천 원입니다. 이해가시겠죠? 하루에 오천 원. 한 달이면 얼마? 십오만 원. 십오만 원에 브이아이피방에 가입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 다 있죠. 가지고 계신 종목 다 가지고 오세요. 다 가지고 오시면 제가 디테일하게 다 싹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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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나도 안 놓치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을 다 리뷰해드리고 상담해드리고 rebalancing, 목표가, 손절가, 저항, 지지, 뭐 rebalancing 싹 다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 다 가지고 오세요. 그냥 <clears throat> 그 팔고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들고 오시면 제가 가지고 계신 종목도 수익을 나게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을 믿고 수익을 날 수 있게끔 해준다는 얘기가 뭐예요? 그는 rebalancing을 해준다는 얘기예요. rebalancing을 해준다는 얘기가 뭐예요? 어떻게 어디에서 수익 실현하고 어디서 다시 밑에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 사고 팔고를 잘해야지 여러분들 수익이 난단 말이야. 주린이, 주린이 여러분들, 그리고 또 좀 주식 좀 하신 분들 rebalancing 안 하니까 올라갔다가 지금은 변동성 장세잖아요. 올라갔다가 어떻게 돼요? 내려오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그럼 어떻게 돼요? rebalancing만 잘하면 올라갔다 내려오고 올라갔다 내려오면 thank you죠. 지금 변동성이 위아래, 변동성이 위아래 이렇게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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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위에서 수익 실현, 밑에서 다시 매수, 이것만 하면 여러분들은 수익 구간에 금방 들어요. 왜냐? 잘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너 아니야? 이러봐. 이렇게 있던 게 어떻게 돼요? 이렇게 평균 단가가 낮아진단 말이야. 이렇게 이해가시겠죠? 낮, 낮아지니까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은 rebalancing을 할 줄 알아야 돼. rebalancing을 할 줄 모르면 안 되는 거야. 이해가시겠죠? 지금은 뭐예요? 핫한 종목이죠. 크래프트 핫하죠? 이, 오, 구, 구, 육, 공 코드 번호에, 자, 잘 보세요. 지금 <clears throat> 야의 차트를 한번 쫙 보세요. 여러분들 일봉상, 자, 캔들 기본을 설명해 드릴게요. 월요일날 왜, 월요일 화요일이죠. 왜 화요일날 야가 움직일지 안 움직일지 잘 봐요. 이렇게 삼 일 눌림 줬어요. 맞죠? 가로 도치 떴죠? 여기 뭐냐? 요 캔들이 뭐냐는 이 캔들의 이론을 알아야 되는 거야. 눌림 주고 횡보, 여기, 여기 도치 떴죠? 요게 샛별형이라는 거야. 샛별형. 그럼 월요일 어떤 게 뜰 것 같아요, 여러분들?
월요일날 야는 요런 도찌가 뜬다는 거예요. 도찌가 아닌 상, 상승 잉태형이 뜨는 거예요. 상승 잉태형. 상승 잉태형이 뜬다고요. 요렇게 요런 캔들이 뜬다고요. 최소 못해도 어떻게? 거래대금이 쫘라락 어디갔어? 이리 봐. 쫘라락 이렇게 올라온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잘 봐요. 이리 와. 어디갔어? 어디갔어? 너 자꾸 여기 거래대금이 얼마였어요? 칠천억이잖아요. 칠천억. 이렇게 써야 되나? 칠천억, 칠천억, 칠천억. 아, 화면이 크니까 축소. 와, 이 신규 왠지 알아요? 신규 상장에서 축소도 안 하고 확대도 안 되고 지 마음이네. 니 마음대로 해라. 에이, 나쁜 놈들. 칠억, 칠천억, 칠천억. 그럼 연한 얼마 터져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일조 터지면 야의 변동성 뭐가 나온다? 십오 퍼센트 나온다는 거예요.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말이 좀 빨랐나? 십오 퍼센트. 네. 패스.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들. 거래량도 이 거래량 있죠. 이걸 넘어서야 되고요. 여러분들 잘 봐요. 이 캔들이 나오려면 이 거래량이 넘어서고 엠에이씨디가 어떻게 된다? 돌아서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양봉으로 엠에이씨디가 oscillator 먼저 돌아서고, 그럼 양봉으로 야가 이렇게 올라야 된다. 올라탄다고요. 이렇게 쫙 올라타면 야가 잘 봐요. 이게 칠천억이죠. 칠천억. 그러면 일조죠. 한 일조죠. 일조 터지면, 일조가 터지면 야는 어떻게 된다? 십오 퍼센트 먹을 게 있다. 추세 상승으로 이렇게 돌아선다는 얘기예요. 추세 상승으로 먹을 게 있다는 얘기예요. 추세 상승으로. 여러분들 이건 어떻게 월요일날 매수해야 된다, 안 된다? 당연히 매수해야지. 비싸요. 좀 비싸요, 여러분들. 삼십, 사십삼만 칠천 원이니까 변동성이 나온다고요. 이렇게 사셔야지. 월요일날 사시면 하, 아, 화요일이죠. 화요일날 사시면 수요일날 눌림일 수도 있고, 그럼 이번 주에 이걸로 크래프트만 가지고도 여러분들 계좌에 십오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 수익은 날 수 있다는 얘기예요. 크래프트만 가지고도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난다고요. 이게 신규 상장주죠. 추세가 내려왔고 상승 추세 돌렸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 매수해야 돼, 안 돼요? 매수를 당연히 해야지. 이번 주에 어떻게 최소 뭐 이십 퍼센트 수익을 주는데, 이해가겠어요? 무조건 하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죠?
한 주만 사놓고 있어봐요. 어떻게 되는지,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한 주 얼마 하지도 않아. 맞죠? 여러분들, 주린이분들, 주가가 비싼 거나 저렴한 거나 어떻게 수익률은 똑같아. 똑같아. 안전하게 올라가는 게 더 편해. 지금 어떻게 변동성 장세라서, 순환매에 변동성 장세라서요. 여러분들 변동성도 있지만은 순환매도 있는 종목을 같이 묶어서 가는 거야. 크래프트가 그런 거예요. 지금 이해가시겠죠? 항상 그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네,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clears throat> 월요일은 공부하시고 화요일부터 수익을 내셔야 되겠죠. 이번 주 해봤자 하, 수, 목, 금 사 일이니까 어떻게 된다? 박스테파노 브이아이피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크래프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다른 종목도 올려드릴게요. 이해가시겠죠? 네, 화이팅!